음. 안녕하세요. 민경장군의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어, 밖을 나와봤어요. 예, 완전 밖을 나갈 순 없고 저희 회사 옥상입니다. 네, 약간 좀 추위에 떨면서 우리 겨울 간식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옥상에 올라왔는데요. 아, 겨울 간식의 묘미는 저는 추운 데서 먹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맛있게 먹기 <laughs> 위해서 지금 옥상 위에 올라온 상황입니다. 네, 겨울 간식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Bungeoppang, 호떡, Hoppang, 군고구마. 어, 맞죠, 맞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아, 호떡이 없었어요. 호떡이 없어서 우선 이제 요 가래떡을, 음, 요 이제 또 구워가지고, 아, 이거 봐요. 구워가지고 여기 꿀에다가 이렇게, 음, 찍어 먹으면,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음, 음, 어, 맛있죠. 요즘에 요런 거 어렵지가 않잖아요. 에어프라이기 있으면은, 음, 다 돌려서 먹으면 되니까. 음. 요즘 얼마나 답답해요. 집이나 옥상에 <laughs> 올라가서 아이들과 이렇게 캠핑 즐겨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음, 음, 맛있죠? 음. 서울집 말고 대구집에 내려가면 붕어빵을 진짜 맛있게 굽는 데가 있어요. 진짜 겉에가 바삭바삭 그냥 씹으면 바사삭 바사삭 소리 나는, 음, 그 집만 저희가 먹거든요. <laughs> 동대구역 근처에 있는 거길 차, 차 타고 가가지고 그걸 사와가지고 먹을 정도로, 어, 굉장히 좋아하는 집인데, 거기는 슈크림이랑 팥 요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음. 요거는 주문해가지고 에어프라이기 돌려가지고 그냥, 어, 한 거거든요.
음, 소리 들리시죠? 바삭바삭. 음, 안에 팥이 꽉 찼어. 이 조그만 놈인데도 안이 꽉 찼어. 사람도 이렇게 속이 꽉 찬 사람 만나야 돼요. 그래서 안 만나고 있잖아, 아직. <laughs> 음, 홀. 요 Bungeoppang 하나 쥐고 우유 한 컵 들고. 음. 음. 팥이랑 우유. 아, 정말 저는 최고의 궁합이라 생각해요. 음. 이번에는 슈크림. 왠지 겉도 왠지 슈크림이라 그래서 그런지 겉도 되게 뭔가 이렇게 뽀얀 느낌 들지 않아요? <laughs> 슈크림. 음. 이것도 안이 꽉 찼어. 이것도 주문해가지고 에어프라이기 돌린 거예요. 음. 자, 요거는 직접 사, 가서 사온 거예요. 이거는 고구마. 고구마 Bungeoppang. 음. 근데 이 앙금이 고구마야? 과연 이 고구마 Bungeoppang 안에 들은 이 앙금이 어? 진짜 이 고구마인지 <laughs> 어? 제가 지금 당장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아, 또 요 군고구마. 아, 이게 나는 여름에도 먹고 싶고 봄에도 먹고 싶고 가을에도 먹고 싶은 게 이 군고구마예요. 근데 이 느낌이 안 나니까 아, 정말 너무 아쉬워. 그래서 약간 이 군고구마의 매력은 약간 타가지고 눌러가지고 요 왠지 꿀 바른 것 같은 요, 요, 요 느낌, 요 느낌이 있어야 군고구마다, 이거 진짜 맛있는 군고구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밖에서 군고구마 파는 경우가 잘 없잖아요. 그래서 편의점에 군고구마가 팔아서 난 너무 행복해. 근데 저녁에 가면요, 군고구마가 없어요. 그래서 어제 밤부터 군고구마 먹고 싶었는데 편의점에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오늘만 기다렸어요. 근데 친구랑 통화하다가 친구한테 어젯밤에 이 얘기를 했더니 걔도 편의점 간 거야. 없는 거야. 오늘 아침에 사진 찍어서 보냈더라고. 나 먹는다 이렇게. <laughs> 아침에 가야만 받을 수 있는 군고구마. 아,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그죠? 진짜 맛있게 생겼어.
음, 음, 나이스 나이스. 야, 아까 군고구마는 와, 와, 진짜 맛있다. 음, 조금 더 고금, 군고구마가 뜨거웠으면 좋겠고 밖에 바람이 더 추웠으면 좋겠다. 음, 그 생각 딱 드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맛있다. 음. 군고구마 또 환상 조합 뭐가 있어요? 응? 난 군고구마 먹을 때 꼭 먹고 우유 먹어요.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음. 군고구마에다가 아, 김치, 김치를 요렇게 올려서, 으아, 맛있겠지, 맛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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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이거 다 김장해가지고 이제 또 김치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약간은, 약간은 익은 김치가 더 잘 어울리지, 군고구마는. 음, 음. 컵라면 먹고 싶다. 컵라면 있어? <laughs> 옛날에는 이렇게 익은 김치 별로 안 좋아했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입맛도 변하나 봐. 약간 익은 김치가 이런 것도 잘 어울리지. 음. 저는 하얀 흰밥 위에는 좀 갓 담은 김치 좋아하고, 라면이나 약간 요런 군고구마 요런 데 올려 먹는 거는 음, 약간 조금 익은 김치. 근데 또 너무 익은 김치 또 안 좋아해요. 너무 신 거는 음, 김치 맛을 모르겠어. 그냥 신 거밖에 모르겠어서. 아, 음, 음. 야, 라면이랑 왔어요. Hoppang이랑. 어? 근데 이제 라면 익는 동안 Hoppang을 한번. 야, 오, 이거거든. Hoppang은 이렇게 김이 나야 되거든. 우, 우와, 아우, 추울 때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난 뜨거운, 뜨거운, 뜨거운 걸 먹어야 돼. 어, 너무 맛있어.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팥은 다 기본으로 아는 맛이고, 요거는 새로 나왔어요. 불닭. 요즘 불닭 유행이잖아. 그러니까 Hoppang도 불닭이 나와. 어. 아, 불닭 향이 확 나네. 음. 어, 이거 맛있다. 어, 매콤한데, 어, 빵이 있으니까 괜찮아. 근데, 어, 불닭, 불닭 맛이에요. 음, 어, 이거 맛있다. 어, 이거 맛있다. 음, 불닭 Hoppang 맛있다. 겨울 간식에, 아, 완성. 컵라면. 때레데렌 때. 어, 약간 왠지 모르게 약간 이렇게 야외에 있을 때는 얇은 면. 어. 아, 라면 밖에서 먹어야 돼. 어, 아. 다들 물, 라면에 물 부어서 집 앞에 나가세요. 집 앞에 나가서 <laughs> 먹어.
음, 음. 아, 아, 진짜 좋다. 음. 와, 아, 사실 <clears throat> 겨울 간식하면 또 어묵을 빼-, 빼놓을 수 없잖아요. 어묵이랑 어묵 국물. 아, 근데 그게 확 땡겼는데 지금 라면 먹으니까 괜찮아. 아, 아, 좋다. 음. 음. 와, 아, 너무 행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예? 아, 진짜 너무 춥다고, 아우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이렇게 인상 쓸 일이 아니고, 아, 이렇게 추울 때 뭘 하면 좋을 수 있을까, 뭐 하면 즐거울 수 있을까, 아, 겨울만 느낄 수 있는, 추울 때만 느낄 수 있는 간식을 먹는다든지 이런 라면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한번 즐겨보시면 이 추위도 조금 잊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저는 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저처럼 어, 집 문 앞이나 <laughs> 바람만 불면 돼요. 예, 뭐 베란다나 뭐 약간 좀 문을 살짝 열어놓고 요 찬, 찬바람을 약간 즐기면서 따뜻한 음식 드셔보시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꼭 한번 해보세요. 음? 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웃기다. 꼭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말해놓고, 아, 너무 좋아. <laughs> 밖에 이렇게 추울 때 컵라면, 어, 요 김치 거-, 올려가지고 먹으면은, 아, 끝내주지. 어, 제 생각이 맞죠?